제대로 된 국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뽕 큰바위 선생. 우리나라를 스스로 낮추는, 좋게 얘기하면 겸손하게 보는 거, 좀 나쁘게 얘기하면 우리는 별 볼 일 없는 민족이다 라고, 이류 민족이다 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사실은.
음. 네. 음. 네.
저는 개인적으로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의 민족이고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지금 입장이거든요.
네.
근데 아직도 안타깝게도 우리 많은 청소년들과 많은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우리가 그런 존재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오늘 그 의식을 좀 바꿔주는 시간을 좀 가져봤으면 합니다.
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본보다 좀 못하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었고, 일본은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이게 얼마나 열이 받습니까?
네. 음.
그렇습니까?
제가 봤을 때 참 한국 사람들은 너무 일본하고 비교를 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전혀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고 저는 보고 있고, 또 이 시간을 통해서 그 생각이 조금이라도 변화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안 됩니다. 조금이라니 무슨 말을 하고 계세요. 완전히 바뀌어요.
완전히 바뀔 수 있다면 그거
조금 바뀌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요. 시간이 지나면.
그러면 완전히 바꿔봅시다.
그렇죠. 그런 생각을 하고 방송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예. 예. 아우, 조심하겠습니다.
예. 아시죠? 네.
예.
자, 그러면 한국이 그냥 세계에서 그냥 압도적으로 1위인 게 되게 많은 것 같거든요.
음. 아, 그럼요.
생각나는 거 있나요? 뭐 있나요?
먼저 IT가 보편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5G.
예. 5G, 예.
야, 그렇죠, 그렇죠.
속도가 빨라서 좋더라고요.
좋아하는 것도 빨리 다운을 받으신다고.
아우, 그럼요. 좋아하는 것은 부모님 몰래 빨리빨리.
<laughs>
예.
빨리. 이것뿐인가요?
아이돌, BTS, K-팝, 예.
아, K-팝. 아, 여러분, 제가 정말 이건 너무 감동적인데, 저희 BTS 지금 미국에서 빌보드 차트에서 몇 주 연속 1위를 했고, 근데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네. 음. 네. 뭐예요?
피처링을 해줬대.
어.
피처링을 해줬는데 그 피처링을 한 그 가수가 또 1등을 했대요.
예. 오.
그러니까 세계의 음악은 미국 팝 음악으로 뭔가 시작되고 이렇게 전파되어 그 구도에서 이제 그 팝의 슈퍼스타들이 우리나라 가수들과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줄을 서고 있잖아.
예, 예. 아.
야, 이거는 진짜 여러분, 이거는 놀라운 일입니다, 진짜.
그럼요.
그것뿐입니까? 뭐예요? 춤. 우리나라가 세계 대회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계속 1등을 해왔어요.
네.
네, 저 그거 말고 또 뭐가 있나요? 한번 같이 또 이야기를 해볼까요?
유동인구가 여성들이 즐겨 찾는 곳이 있는데 지금까지는 시부야 하라주쿠였는데 지금은 시부야 신오쿠보 한인타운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예. 예. 네네. 네. 그러니까
먹거리. 먹거리에 이끌려서 요즘은 사람들이 다 이동하고 있어요.
아, 일본에서도 한국 먹거리가 굉장히 인기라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뭐 어떤 먹거리가 인기인가요?
예를 들어 요즘 치즈볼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이 모짜렐라 쭉 나오고, 그리고 핫도그, 명랑 핫도그 다들 아시죠?
아, 치즈가 이렇게. 아, 예.
예.
명랑핫도그가, 자, 지금 혹시 명랑핫도그 관계자들 이 방송 <laughs> 보시면 아시죠? 네.
예. 명랑 핫도그 그 상표는 아니지만 그런 계열사들이 요즘 속속 나오고 있어요, 일본에서.
아, 그러니까 일본의 유명한 사람들이 한국 음식을 먹으려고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계속 온대요.
예. 일본에서 비행기 타고 2시간 거리가 한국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와. 그리고 우리나라는 사실 배달의 민족 아닙니까? 새벽에 배달이 와 있어요.
그럼요.
네, 그것도 세계 압도적인 일이죠.
또 IT하고 배달하고 접목시키면 뭐 요기요라든지 뭐 이런 앱들 있지 않습니까?
아, 뭐 여러 가지 것들. 이야.
그런 게 참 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음식은 정말 세계 어느 곳을 다녀도 대한민국이 최고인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것뿐만 아닙니다.
예.
의료.
아, 맞습니다.
우리는 의료 강국입니다, 여러분.
네.
제가 알기로는 미국이 그런 우리나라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수술이나 이런 것들도 미국은 되게 비싸고 어렵다고 하던데 맞나요?
네. 그렇죠. 미국 같은 경우는 그 한국처럼 국민건강보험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
네.
물론 오바마 케어라고 해서 모든 국민에게도 국민건강보험이라는 그런 개념을 주기는 했지만 그런데도 개인 보험사들이 아직은 많은 편이죠.
네네. 진료를.
감기 진료만 받아도 100달러는 넘어요.
아, 그러면 어려운 분들은 거의 병원을 잘 가기가 어렵겠네요?
가기 매우 어렵죠.
아, 그럼?
그래서 오늘날 코로나 환자가 미국에서 많이 나오는 이유 중 하나도 거기에 그것이 하나의 원인을 제공하지 않았을까라고 봅니다.
아, 아니, 그럼 미국은 좋은 나라가 아니네요.
의료 쪽에 있어서는 좀 좋다고는 못하죠. 예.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적어왔어요.
예.
좀 볼까요? 네.
우리 게임 문제.
게임! 게임!
예.
게임!
게임.
롤통령!
어, 예.
우리나라가 세계 게임 시장에서 최고입니다. 예를 들을까요?
그렇군요.
제가 많이 했던 게임이 있습니다.
뭔가요?
스타크래프트. 네, 제가 옛날에 물량 토스라고, 네, 물량 3게이트에서 물량 엄청 뽑았거든요.
예.
<laughs> 자, 근데 우리나라가 스타크래프트는 뭐 압도적인 세계 1위인데요.
어, 예, 예, 예.
제가 얼마 전에 되게 재밌는 걸 봤습니다.
뭔가요?
우리나라 어떤 선수가 저그 유저인데 세계대회 결승을 올라갔어요.
예, 예. 예.
근데 <laughs> 결승전이에요. 몇만 달러 걸려있고.
예. 예.
근데 이 발로 마우스로 게임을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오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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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그리고 이겼어요.
No, he isn't.
이 정도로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압도적인 게 너무 많아요.
그렇군요.
K방역.
네.
일본 지금 감당이 안 되고 있고, 미국 하루에 7만 명.
예.
근데 우리나라는 100명이 안 넘고 있어요.
예.
물론 뭐 비교하는 게 그렇기도 하지만 그만큼 우리나라가 압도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음.
아, 그래서 이 방송을 보는 큰바위얼굴 구독자분들은 자신감을 가져도 돼요.
예, 우리나라가 정말로 대단한 민족이고 특히 위기에 굉장히 강한 민족이다.
네. 음.
우리나라는 한시도 편안한 날이 없었어요. 역사적으로 봐도.
역사적으로 봐도 그렇죠.
끊임없이 쳐들어오고 끊임없이 괴롭힘을 당하고 그런 고통 속에 우리가 끊임없이 변화되고 그 위기를 극복하고 이랬던 민족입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 위기 상황에서도 우리나라가 가장 압도적으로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네.
네, 우리나라가 뭐 일본한테 이젠 지진 않잖아요.
어, 질 수 없죠.
그럼요. 질 수가 없어요.
음.
지금 그 경제 보복에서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몇 달 만에 국산화에 성공도 하고.
몇 달 만에, 이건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일입니다.
음. 예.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바위얼굴 일본 편 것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또 신박한 아이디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